소문을 듣고 찾아간 군산의 한 골목. 유독 북적이는 식당이 눈에 띄는데요.
십오 년 단골이에요.
부천에서 왔어요.
전라북도 순창에서 왔는데 군산 들를 때마다 한 번씩 여기 와요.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식객들이 가득한 이곳.
뭐 드시러 오신 거예요?
아, 이게 갈비에 막창이랑 곱창까지 해서 갈비 곱창구이요. 네.
들어는 보셨는지요? 곱창과 갈비살의 만남. 붉은 양념옥까지 휘감고 탄생한 갈비 곱창구이 되시겠습니다.
어, 이런 거 처음 보는데요?
갈비에 곱창이라고요?
부드러운 갈비살과 쫄깃한 곱창, 그리고 막창까지.
와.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조합. 한 쌈에 먹는 환상의 맛.
연탄불에 초벌이 돼서 나와가지고 불맛이 입혀져 있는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연탄 초벌한지는 어떻게 알아요?
저기 입구 보시면 오,
오. 아, 저기서.
치솟는 불길 사이 모습을 드러내는 고수? 불판 위로 휘몰아치는 현란한 손놀림을 선보이면
언니, 양념 받아줘요.
그 열기를 이어받아 화끈한 맛으로 탄생하는 음식. 콩 하면 짝, 한마음 한뜻, 손발 척척 맞는 호흡으로 온 부엌을 지배한 두 사람.
같이 일한 지 오래되셨나 봐요.
네, 한 십오 년, 한 십육 년 됐어요.
두 분 어떤 관계신지 여쭤봐도 돼요?
아, 자매예요.
절대 뭐, 뭐 트러블 같은 거는 없어요.
자는 시간만 떨어져서 자고 생활은 항상 같이 해요. 음. 눈 뜨면 가게에서 만나서 뭐 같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시고 음. 그래요.
환상의 궁합, 고수 자매를 만나봅니다. 코끝을 찌르는 냄새로 식객들을 이끈 그 음식. 솟아오른 불길 사이로 고소한 풍미 머금고 탄생한 갈비 곱창 소금구이 되시겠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갔어요. 갈비, 막창, 곱창.
어, 사실 갈비랑 곱창 조합, 어, 이거 따로따로 먹어봤는데 이렇게 같이 먹는 건 처음이에요.
진짜.
불맛이 있잖아요. 더 맛있겠죠?
색깔 봐. 색깔이 오.
아.
고소한 풍미의 갈비와 곱창. 한 쌈에 먹고 골라 먹는 재미까지.
갈비는 엄청 부드럽고요. 곱창은 진짜 쫄깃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서로 그냥 좋아하는 거 그냥 골라서 먹기 참 좋아요.
곱창이랑 막창하고 갈비를 먹을 수 있는 조합이 여기, 여기만 있는 것 같아서 여기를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는 따로 있었으니 불향 머금은 고기에 매콤한 양념.
아, 아. 맛있겠는데요. 와.
곱창갈비 양념구이까지.
어우, 요거 그냥 흰 쌀밥 위에 올려 먹으면.
갈비의 만남, 자매 고수의 호흡으로 빚어내니.
이야.
아, 맛있겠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환상의 조합. 둘도 없는 이 맛.
어떠세요?
곱창에는 고기 많아갖고요. 어, 고소하고 진짜 맛있네요. 잡내 하나도 없어요.
연탄으로 구워서 불에 나서 아주 환상적으로 맛있어요. 최고예요.
평범한 듯 평범치 않은 이 음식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런지요.
다른 비법은 없는 거예요?
네, 없어요.
그래도 있을 것 같은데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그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laughs> 그거 우리 집만의 비법이라 알려주면 안 돼요.
저만 알고 있을게요. 하나만 알려주세요.
그러면 하얀 가루가 있어요.
하얀 가루 혹시
삼세 번의 질문 끝에 얻어낸 힌트.
하얀 가루? 밀가루? 우리가 많이 쓰는 그 가루?
가루의 정체를 찾아 부엌을 지켜봅니다.
에이, 설마 조미료?
설탕? 저랑 같은 비법은 아니겠죠?
새벽 여섯 시인데 가게에서 뭐 하고 계세요?
네네. 오늘 새벽에 오기로 했어요. 지금 오고 있네요.
저거예요?
네네.
이른 새벽에 들어선 트럭 한 대. 모습을 드러낸 건 아, 까만 연탄인데요.
하얀
아, 연탄 초벌해야 되니까.
일단 하얗진 않고요. 이 가루는 아니고.
배달해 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오실 때 몇, 얼마나 가지고 오셨어요?
이천 장이요.
아, 네, 연탄 진짜 오랜만이네요.
많은 손님만큼 사용하는 연탄의 양도 어마어마하답니다.
오.
사장님이 너무 장사 열심히 잘 하시니까 노력을 많이 하죠, 다른 분들보다.
오, 또 다른 트럭이 오고 있어요.
오늘 도축한 거 제일 싱싱한 걸로 가져옵니다. 사장님이 그렇게만 가져가시니까.
맛의 기본은 신선한 재료. 곱창과 막창을 깨끗이 손질해 사용한다는데요. 그런데 그때 세척하던 곱창에 뿌리는 하얀 가루?
어?
좀 밀가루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방금 뿌리신 거 흰색 가루 뭐예요?
기름진 음식 같은 거 먹고 났을 때도 그렇고 과일 같은 거 세척할 때도 이 가루를 사용하면은 좀 더 좋아요.
어, 밀가루.
뽀송뽀송하고.
그런 게 있어요? 어떤 가루예요, 이게?
어, 이건 밀가루예요.
그죠?
역시 그랬군요.
밀가루의 전분기로 기름과 이물질을 흡착해 제거하는 과정.
아.
아하.
육안으로 봤을 때 깨끗해야 돼요. 탱글탱글해져요. 음. 그래, 시골에서는 돼지 같은 걸 잡아서 쓸 때 보면 엄마가 밀가루로다가 이렇게 세척을 하시더라고요.
아.
세척을 하니까요.
어린 시절 경험에서 떠올린 노하우랍니다.
깨끗해졌다.
곱창이 준비되면 언니 고수가 나설 차례. 돼지갈비의 손질을 시작하는데요.
갈집 모양으로다가 넣어주면 식감이 좋아요.
식감은 물론 칼집 사이로 불향까지 잘 스며든답니다.
연탄불에서는 뼈가 익힐 수가 없어요. 뼈는 빼고 살코기만 썰어갖고 넣어요.
세심한 둘의 호흡으로 재료 준비가 끝나면 또다시 등장한 하얀 가루? 알 수 없는 가루를 고기 굽는 중간중간 계속 뿌려주는데요.
네? 이거는 밀가루는 아니거든요.
불이 강해지는데?
가루를 뿌릴 때마다 점점 더 거세지는 화력.
밀가루는 아니에요.
뭐죠?
화력이 왜 강해지죠?
뭘까요?
뭐야 이거?
항아리에 담긴 이 가루의 정체.
어, 반짝반짝.
뭐지?
손님들에게 공개했습니다.
어, 왜 불이 강해지죠, 저거 뿌리면?
어, 엄청 많이 드시네요.
먹어도, 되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자,
설탕이네.
아?
설탕? 음식이 말고요?
설탕?
불에? 달고나.
아, 이게 그러면 불맛의 그 비밀인가요?
아, 그러네. 어, 잠깐만. 그럼 단내가 올라오는 건가요?
이건 설탕이잖아요. 왜 연탄에다가
야, 신기하다.
고기를 굽는 거는 설탕불로 구워요.
오?
연탄은 밑불만 작용하고 설탕의 그 화력으로다가
불이라니.
불이 더 강해져요?
구워야지 곱창, 막창, 갈비의 풍미가 더 진해요.
오.
불이 잘 붙는 설탕의 성질을 이용한 설탕불 직화구이.
우와. 야, 신기하다.
오, 진짜 비법이네요.
화력으로 고기의 겉면을 코팅하여 육즙을 가두고 풍미를 더한답니다.
아. 또 알고 보니까 더 먹고 싶은데요?
이야.
이야.
네네.
기름을 쫙 빼는구나.
고소 담백한 맛을 위한 노하우, 세심한 손기술까지.
와, 전 저대로 약간 좀 소금에 찍어 먹어보고 싶어. 아.
오, 소금구이.
어, 야, 소금 나는 소금구이. 아,
오, 세상에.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하얀 가루가 이 요술가루 맞네요.
다 넣어야지 그럼.
아, 저 소금구이 파거든요.
입안에 퍼지는
먹어야죠.
아, 맛있겠다, 이거.
풍미의 향연.
깔끔하고 담백한데요. 이게 불맛이 심하지도 않고 해서 아, 뭔가 중독돼요. 계속 맛있네.
네, 설탕불이거든요.
하지만 맛의 진정한 조합은 두 사람이 함께일 때 발휘되는 법.
양념 한번 받아줘.
아, 양념 갑니다.
자매 고수의 릴레이 곱창갈비.
야, 이게 맛있겠다.
아, 양념 좋아요.
뜨거운 불로 구워낸 고기를 이어받아 화끈한 맛으로 탄생시키는 언니 고수.
야, 저는 양념 가겠습니다. 이건.
아, 저도 이거 어, 먹고 싶은데.
저도요.
어우.
갈비와 곱창, 불의 풍미와 빨간 양념이 만난 환상의 궁합.
아, 이건 뭐 안주로 너무 좋겠는데.
아,
생각나죠?
네.
넣는 순간
음, 맛있다.
끝내주죠, 이거.
황홀경에 빠지는 이 맛.
아유, 곱창이랑 막창이랑요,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요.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여기는 불맛 때문에 그런지 잡내도 안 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화끈한 열기를 이어받은 또 다른 비기가 있었으니.
와.
뭐죠?
곱창구이로 양념이 자작한 국물로 탈바꿈하여 갈비를 촉촉하게 적신 자태.
아, 매운 갈비찜.
저는 이거 먹을래요.
고수의 매운 갈비찜 되시겠습니다.
어, 각경 씨가 매운 거 좋아하죠, 또.
네.
이야,
음식을 마주한 순간 선보이는 양손 신공.
야.
갈비는 진짜 들고 뜯어야 돼요.
홀린 듯이 빠져드는 마성의 국물까지.
아, 양념 맛이 다채롭고 부드러워서 좀 좋았어요.
보글보글 끓어오르며 육질 사이사이마다 깊숙이 배어든 빨간 양념 국물. 이 매콤한 감칠맛 양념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아니, 왜 이렇게 잘 찍었어요? 이거 먹고 싶게.
와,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요.
고수의 음식엔 어느 것 하나 평범치 않을 테지요.
무, 양파, 대파, 배, 사과, 키위, 파인애플, 마늘.
준비하는 재료의 양과 가짓수부터 남다릅니다.
와, 진짜 아낌없이 넣으시네요.
두 사람이 삼십 분에 걸쳐 끊임없이 갈아내는 채소와 과일들. 갈아도 갈아도 끝이 없는데요.
이렇게 큰 믹서 쓰시는 식당 오랜만이네요.
몇 가지나 들어가는 거예요?
어, 스물두 가지. 물 같은 건 사용 안 하고 야채하고 과일로다가 해갖고서 가진 양념을 넣어갖고서 어, 하는 거예요.
진할 수밖에 없겠네요.
다 갈아진 거예요?
네네.
양념장 준비를 끝마친 그때 뭔가 수상한 재료를 들고 나와 부어버리는 고수 포착.
또 하얀 뭔가네요.
그 정체는 얼음인가요?
아니야, 얼음 아니, 이거 뭐지?
뭐, 어? 뭘 얼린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잘은 모르겠는데 약간 좀 색깔이 있는 게 뭔가
먹어봐야 할 것 같아요.
냉면 육수 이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얼음 얼린 것 같기도 하고 우유 섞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냥 얼음 아닌 것 아, 우유? 우유?
동치미 같은 거 아닌가?
사골 아닌가요?
사골?
아, 사골 맞는
고수의 비법.
네?
막걸리 얼음의 정체는 바로 막걸리인데요.
막걸리요?
세상에.
비법 양념장의 핵심 재료랍니다.
와, 진짜.
신선도를 유지하려고 얼려서 쓰고 있어요. 이 막걸리가 녹으면서 숙성이 되면서 발효가 돼요.
발효가 되죠. 잘 어울리겠다.
막걸리 효소가 양념의 발효 숙성을 돕는다는데요.
아유, 이 소스는 남는 소스예요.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
막걸리를 얼려 세심하게 알싸한 맛까지 잡았답니다.
아, 취합니다.
돈국물이야? 돈국물.
돈국물이요?
진짜 맛있나 봐요.
이 소스로다가 다 소스 맛있게 타가지고 이걸로 다 돈 버는 거니까 돈국물.
고수자매 최강 비기 양념장. 가장 중요한 단계는 삼 개월간의 숙성.
이게 다 양념인 거예요?
네네. 이렇게 소스를 타갖고 이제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고된 과정과 노하우가 담긴 이 양념장이 이제는 자매에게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한답니다.
갈비에 들어가는 소스 한 스푼.
고생하는 언니를 돕기 위해 부엌으로 들어섰던 동생.
그래서 맛있구나.
두 사람이 함께하며 탄생시킨 맛의 극치.
와.
무엇 하나 허투루 만들지 않겠단 언니의 다짐과
갈비살 촉촉하고 양념이 잘 배 있어가지고 맛있습니다.
그 결심을 묵묵히 믿으며 곁을 지켜준 동생.
아, 마무리는
우와, 저거 뭐야?
두 사람의 마음이 음식에 오롯이 담기니 그 맛은 예술일 수밖에요.
아, 맛있겠다.
매운맛은 좀 중화돼가지고 감칠맛도 돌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갈비찜 양념이 매콤한데 별로 자극적이지 않고 계속 땡기는 맛인 것 같아요.
함께이기에 더욱 빛나는 고수의 부엌이었습니다.